아, 세 번이 끝이다. 내가 두 번 해가지고. 음, 오케이, 오케이. 음. 아, 이거 빨리 깰 수 있는데 벌레를 너무 늦게 벌잖아. 답답하네. 이거 벌레 좀 이따 천 마리, 천오백 마리 또 해야 되잖아. 아. 아, 딴 건 할 수 있겠는데. 아, 이거 벌레 먹는 게 오래 걸려요. 우와, 깜짝아. 벌레, 벌레인 줄 알았네. 놀래라. 난 그거 관심 없어. 빨리 이거나 줘. 야, 이거 언제 다 처먹냐, 진짜. 두 배여도 느린데 한 다섯 배 해주지. 아, 인간 잡으려고 뭐 하는 짓이냐, 이게. 아, 오백 마리랬나? 아, 또!
이걸 누르면 공격이라는 거지. 공격. 아, 기마대 멋있어.
안 기마띠, 안 기마병띠.
어, 활성, 활성. 아, 다 죽었어.
<laughs> 기, 기마병띠.
아, 뭘 바꾸는데? 크기를 눌러서. 오케이. 또 활성. 다 막을 거야, 이제. 동물 안 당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으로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야, 이겼어! 로드 모바일 지금 다운받으세요.
얼굴 찌푸리지 말라고? 하지만 얼굴이 찌푸려집니다. 어떡하죠? 음, 짜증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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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들아, 밀지마. 난 밥 먹을 생각이 없어. <laughs> 에이, 밀지마. 벌레 착실하게 먹고 가가지고 옆으로 가서 서재 열쇠를 획득하고. 네, 레벨은 유지돼요. 음. 아, 벌레 먹는 게임이야 이거. 이 게임 이름 벌레, 벌레, 벌레 게임으로 바꿔야 돼. 벌레만 처먹잖아. 벌레만 처먹는 게임이야.
네, 이 게임 이름은 벌레 처먹기 게임입니다. 세스코 게임. 벌레 게임. 아무리 봐도 삽살개의 새끼같이 안 생겼어. <laughs> 너무 안 닮았다고. 종이 달라졌는데. 뭐지? 믹스라 그런가? 개밥 안 먹어. 난 벌레 먹어. 진짜. 자.
모든 엔딩 다 볼 예정.
아니요. 그 인간, 인간 잡기만 하려고요. 딴 건 관심 없는데 인간 잡기만 하려고. 으, 빨리 벌레 먹어. 먹어, 먹어. 아, 엘리지오 어서오고 삼 개월 구독 고맙다. 수금디 고맙습니다. 감사링, 감사링, 감사링. 감사링, 감사링. 아니, 이거 먹지마! 나 이미 만렙이야! 어, 어, 만렙이야. 먹지마. 응. 하. 하. 안 먹어도 되는데. 에이. 아, 그만해. 그만 처먹어. 도대체 언제까지 처먹는 거야? 응. 근데 제임스, 그러니까 제 하얀색 개가 안 죽는 엔딩은 없지 않을까요? 왜냐면 그럼 저 방을 들어갈 방법이 없는걸? 응. 어쩔 수 없는걸? 뿡. 방구 뿡뿡띠. 힌트 보라고? 아, 또 봐야 돼. 템님이 받으면 흰 개는 살아요. 하지만 제가 죽잖아요. <laughs> 제가 죽지 않아요? 제가 죽지 않을까요? 응. 호이. 이거 봐. 제임스가 폭탄으로 죽어야 토미를 감옥에 가둘 수 있다. 아니면 주인공이 감금된다잖아요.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제임스는 제가 못 살려요. 제가 그 인간 잡으려면 어쩔 수 없는데? 죽여, 죽을 수밖에 없어.
어쩔 수 없지. <laughs> 이건 인성이 아니고 스토리상 어쩔 수 없는 것이죠. 그쵸? 맞죠, 맞죠? 아, 천 마리? 에? 아, 나, 에, 아까 그렇게 먹고 싶을 땐 이렇게 빨리 안 먹어지더니. 어. 방금 붕붕띠. 찢기 붕붕띠. 훔치기띠. 호호이. 안녕하세요. Hi hi. 도대체 얼마나 더 많은 벌레를 먹어야 엔딩을 볼 수 있는가. 아, 괴롭다. 더 이상, 더 이상의 벌레는 뭐, 뭐 야메롱다. 네이버. 네이버. 폭탄 주기 전에 열자고요? 님들 생각해보세요. 얘는 지금 토미를 좋아해요. 근데 제가 토미를 가두면 얘가 좋아할까요? 저한테서 이 문을 열어주겠어요? 그럴 리가 없는데? 내가 쟤를 구해줬다는 생각을 할 리가 없잖아. 아, 깜짝아!
테마 근데 너무 피곤하네요.
에?
다음에 올게요.
아, 탬탬버린님 만원 후원 짤랑짤랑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 뼘뼘. 아니, 님들 또 하라고요? 저 엔딩 보고 싶어요. 이거 세 번 하고 싶진 않아요. 그거 한번 확인해보겠다고 이 짓을 또 하라고? 싫어. 난 인간 잡고 끝낼 거야. <laughs> 님들이 제임스 살려요. 어, 어, 저 힘들다고요. 아, 음, 야, 가져. 됐다.
자, 스트리머라면 엔딩은 다 봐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네. 그럼 전 스트리머가 아닌가요? 맨날 빤스런 하는데. 음. 음, 맞지? 맨날 빤스런 하는데, 맞지? 난 스트리머가 아니었던 건가? 처음 한 사실이군요. 내가 엔딩 보는 게임이 <laughs> 별로 없어서. 아, 제임스야 미안하다. 널 지켜줄 수 없을 것 같다. 미안하다. 음. 자리 차지하면 저 밀어내요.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밀어내서 저 나가게 하던데요? 근데 할아버지는 갑자기 왜 사라지는 거지? 언제 없어지는 거지? 언제 사라지시는 거지? 할배 힌트 보라고? 아, 아. 근데 삽살이가 뚝배기 깬 건가? 아니면 고양이가 뚝배기 깬 건가? 누가 뚝배기 깬 건지 모르겠네. 아, 몰라. 난 다 필요 없고 인간만 잡는다. 아씨, 엔딩 그지 같은 거 봐가지고. 음. 됐어, 이제? 아, 아, 느린 거 보소. 와라, 벌레들. 모두 나에게 모여, 헤쳐 모여. 됐냐? 제임스 미안하다. 잘 가라. 후후, 눈치챈 건가? 고맙네. 에 에, 쓰레기 녀석. 어, 할아버지 아직도 있는데?
이제 천오백 개만 모으면 돼. 아, 맞다. 토미 가둬야 되는데. 아. 에 서순. 아이씨. 에. 가자. 아, 서순 극혐. 야, 가라, 토미. 고생했다. 가둬야 얘한테 그 바퀴벌레 오백, 그 벌레 오백 마리 주거든요, 제가. 할아버지 없어졌어! 이제 천오백 마리 빨리 모아야 되거든요? 개 같은 거. 많이 먹기도 엄청 처먹네, 진짜. 응, 안녕하세요. 그래, 내놔. 어, 야, 금방 모으겠다. 금방 모으겠다. 해. 해. 백 마리 남았어요. 호예. 호잉, 호잉. 아, 드디어 이 짓거리도 청산인가. 좋았어. 가자! 야! 맞짱이다. 빨리 처먹어. 쩝쩝. 제가 할아버지 뚝배기 낀 게 맞는 것 같아. 어, 개걸스러운 거 보소. 으... 야, 빨리 처먹어! 제발! 왈왈! 주인님, 빨리 쳐 드세요. 어, 됐다. 야! 제발 이거 못 잡으면 안 된다. 진짜로. 나 스피드 만렙이다, 레알로.
님들 이거 이상해요. 이거 아, 됐다! 이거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고요. 제가 마우스를 움직였더니 제가 가라는 대로 안 가고 자동이었어요. 이럴 수가. 아까 전에 나한테 피지컬이라고 한 사람들 뭐냐. 이거 그냥 랩, 그거 스피드 레벨 삼까지 올렸으면 백 퍼센트 되는 거고 이까지여서 안 되는 거였네, 씨. 에이, aimbot 써버렸다. 개밥 같은 소리 하네. 개소리 하네 진짜. 이래서 개소리 한다는 건가? <laughs> 아이씨, 이게 뭐야. 얘 이제 해맑게 웃는 거 개빡쳐. 꼴도 보기 싫어. 좋았어. 엑스칼리버. 와.
이걸 에이맥을 쓰시네 이미지예요.
근데 우리 집에서 왜 석유가. 네, 에이맥이요? 크리스다. 그렇군. 크리스였군. 너, 줄리아. 아, 토미를 못 살게 굴어서. 근데 그게 자기 새끼를 죽여서였고, 할아버지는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고, 제임스는 충성심이 강해서 날 지키려고 했는데, 에이, 에이, 에이. 토미. 애교가 제일 많았지. 항상 나의 사랑을 독차지했다. 맞아, 식탐이 강했어. 흉악한 놈일 줄은 미처 몰랐다. 어? 할아버지! 인간이 되신 건가? 오? 축하하네. 아, 뭐야. 저거, 저거 집에 있던 애가 할아버지 뚝배기 낀 거 아니네. 쥐 아껴 먹었던 건가 봐. 다행이다. 헐. 헐. 멍멍 낑 낑 낑 낑 멍멍멍멍멍 낑. 아이씨. 야. 걔 언어로 대, 대, 대화할 필요가 있냐? 인간인데? 아이씨. 개밥을 너무 많이 먹었기 때문이지. 아. 아. 네?
뭔데 이거 무단침입이잖아.
재수없어.
나가주세요.
십만 원? 아니, 미친. 와, 재수없어. 십만 원? 와. 와, 같은 동지인데. 와. 십, 십만 원. 어. 얼탱이.
이런데 껴있지 않아? 비상금? 아, 맞네? 야, 이래서 십만 원 언제 찾아? 배. 미친. 아니, 이래서 어째 찾냐고요. 감옥에도 비상금 있을 수도 있어. 아, 사람 움직이는 거 개 느려. 걔 스피드 만렙이어서 빠르다가 이거 하니까 엄청 느리네요. 답답해. 야, 방석 비켜봐봐. 없냐? 개빡치죠? 큰일 났죠, 진짜. 휴지통. 와우! 육만 원? 용.
할배는 뭔데 남의 집 문 따고 들어와서 돈을 내놓으라 하는데 그걸 또 주려고 비상금 털고 있는 나.
아, 그니까. <laughs> 레알. 개한심. <laughs>
그래도 저 할아버지는 친구비 한 번만 받네. 탬탬님은 매달 수금인데.
뭐래? <laughs> 뭐라는 거야? 여기 어딘가 있겠지? 여기 있을 거야. 없다고? 정말인가요? 아, 어쩔 수 없다. 기마병 각이다. 와, 처음 보는 광고예요. 와, 정말 재밌어 보여요. 와, 와. 침실 옷장 아래, 창고 왼쪽 선반. 여기 맞잖아. 아! 아, 안 봐도 됐는데. 아, 아무튼 찾아왔어요, 할아버지. 네. 야, 이 사기구나. 십만 원 구해왔다. 좋은 일에 쓰겠다고? 그냥 본인 치킨 사드시려는 거겠죠. 정말 개일 때가 더 귀여웠어. 사람이니까 정말 재수없네. 음. 가세요, 가세요. 어휴. 어? 왜요? 집에 누가 있었던 거임? 이 사람이 밥을 주던 그 사람인가? 아! 지금까지 투명인간이었던 거임. 왜요? 아, 부인? 남편?
뭐야, 이, 얘 아저씨였어? 어. 에, 에, 그런 얘기하면 누가 믿냐, 멍청아. 바본가? 눈치가 없나봐. 갑분싸 한다, 진짜 갑분싸.
개똥냄새나는 오 개월 친구비.
아, 맹고주스님. <laughs> 오 개월 친구비 감사합니다. 감사리. <laughs> 고맙습니다. 차라리 개일 때가 행복했다고? 아니, 이 게임 도대체 엔딩의 상태가. <laughs> 야! 내가 이거 보려고 다시 한 줄 알아. 어. 뭐야, 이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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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없네. 어, 어이없.